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. 와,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. 와, 정말 이런 날은 아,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그냥 누워서 아, 에어컨 쐬면서 빨래하고 어, 집에서 김에 싸서 밥 먹고 총각김치에다 밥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밖에 너무 더워서 못 나갈 것 같아요. 어, 제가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. 네. 아, 여러분 그리고 어, 제가 그 좀 자주 가는 곳, 자주라기보다도 거즘 일 일 일 일 일 방문. 어, 항상 다니는 데가 있어요. 음. 거기가 어디냐면요. 어딜까요? 안 알려주지. 아, 정말 왜 이래 알려줘봐. 근데 제가 거길 가면 어, 저렴한 게 엄청 많아요. 근데 저희 집에 있는 거 거즘 다 어, 아, 어디냐고요? 아, 다이소예요, 다이소. 다이소인데 음, 저는 다이소 제품이 저희 집에 엄청 많아요. 폼클렌징, 샴푸, 비누, 치약, 옷걸이, 수세미, 냄비, 프라이팬, 음, 또 뭐 있지? 음, 종이컵, 김, 과자, 음, 뭐 거울, 젓가락, 숟가락, 휴지, 신발, 어, 수건 다 다이소 거예요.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다이소 제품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좀 오래 못 쓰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저는 다이소 제품을 이용해요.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이 옷 다이소 거냐고요? 아니에요. 이 옷은 제가 어, 어, 앞에 있는 땡땡이 만 원인가? 이만 원인가 주고 샀고요. 그 뒤에 있는 거 가운데 거, 가운데 거는 한 칠 년 전에 산 거예요. 한 이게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기억이. 그리고 뒤에 있는 거 땡땡이 또 있죠? 어, 이거는 음, 이만 오천 원인가? 근데 다 이제 옷이 좀 오래돼가지고 어, 저는 좀 뭐 한 삼 년, 사 년, 오 년 이렇게. 근데 옷을 좀 이렇게 하-, 좀 자주 빨고 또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, 옷을 좀 오래 입는 편이에요. 좀 아껴 입는 편이죠. 음, 번갈아 가면서 입고. 그러니까 하나를 계속 입는 게 아니라 하나 입고 그럼 또 일주일 있다 또 입고 이런 식으로. 음. 아, 방을 소개 또 해드릴게요.